마음이 훈훈하고 따뜻한 이야기. 조경자. 시골의 풍경이 아름다운 건 생명이 살아 있습니다. 들판에 곡식이 자라고 있고 개구리 개굴개굴 합창하고 도랑에는 물이 흐르고 있고 인심도 후하고 동네 대소사 모든 인적 상황들을 다 알 정도로 백여 명의 주민들이 살아가고 있는 아담한 마을, 그것도 아랫마을, 윗마을, 중간마을 뚝 떨어져 있으나 마을 회관에서 방송하면 다 들을 수 있게 되어 있다. 생신이나 제사나 결혼이나 행사가 있을 땐 늘 음식은 푸짐하게 하여 마을 잔치를 하니 우리 집 행사가 너희 집 행사 할 것 없이 모두가 내 일처럼 함께 걱정하고 함께 기뻐하고 언제나 늘 함께라서 힘이 나는, 그리고 재미도 있고 웃음도 있는 그런 마을에서 살 수 있어 참 좋았다. 지금은 비행장 확장하느라 나라에 보상받고 일부는 사천으로 공동마을을 지어 이사를 했고 또 일부는 각자의 삶의 터전을 찾아 떠났다. 우리 집은 삼천포 큰언니가 살고 있는 곳으로 이사했다. 그때는 큰언니 큰 형부님이 쥐고기 공장을 크게 하고 있었던 터라 아버님이 손재주도 좋으시고 아버님 어머님이 무엇이라도 언니네를 돕고 싶고 힘을 실어주고 싶으셨나 봅니다. 도랑에서 맑은 물이 철철 시원하게 내려오니 동네 아낙네들이 저마다 방망이와 빨래거리를 들고 나와서 각자 자리를 잡고 빨래하면서 담소를 나눕니다. 빨래가 그렇게 재미있을 줄을 우물에서 물을 퍼서 할 때랑은 또 다른 맛입니다. 비누로 쏙쏙 문대어 비비고 방망이로 두들겨 흐르는 물에 헹구면 금방 빨래가 되어버리고 상쾌하고 좋은 기분, 또 그 좋은 상쾌함을 맛보고 싶어 괜스레 깨끗한 마루를 한 번 더 닦게 되고, 아마도 그때는 놀이문화가 없다 보니 그것 또한 놀이거리로 여겼나 봅니다. 농번기 때는 서로 품앗이로 함께 돕고 만난 음식도 중참으로 나눠 먹고 저녁에는 피곤도 있고 동네 마을을 돌아가면서 마실 다니며 신나게 살던 그리운 분들이 오늘따라 보고 싶습니다. 어르신들은 대부분이 돌아가셨고 꼬맹이들이 다들 자라서 어른이 되어 시집 장가가서 아이들이 또 아이들을 낳고 벌써 오십, 육십 대가 되어버렸네요. 고무신을 뽀얗게 씻어 마루 밑에 있는 다듬이돌에 나란히 널어놓으면 기분 좋게 신고 일하러 가시는 엄마 아버지 기분 좋아 흐뭇해하시며 하시는 말씀, 누가 이렇게 깨끗이 씻어놓았나?
그 칭찬에 괜스레 기분 좋고 또 씻어놓고 싶은, 아마도 어릴 때부터 칭찬 듣는 것을 엄청나게 좋아했나 봅니다. 어른들을 만나면 처음에 인사할 때는 반갑게 하는데 계속해서 만나면 그때마다 인사하려니 부끄럽기도 쑥스럽기도 하고, 그래도 인사 잘한다는 칭찬 속에 만날 때마다 인사를 하다 보니 그게 습관이 되어 병원에서 근무할 때 환자분들 만나면 만날 때마다 반갑게 인사를 하게 되고, 인사는 보는 사람이 먼저 하는 거고 보면 볼 때마다 해야 정이 들지요. 해가면서 자연스럽게 인사를 하게 됩니다. 지나고 보면 훈련 과정, 이 고마운 그 시절을 잘 보낼 수 있었습니다. 내가 난데 하는 분들이 남자분 어르신들이 첫 손주를 보시는데요. 거의 비슷한 시기에 자녀분들을 결혼시켜서 집마다 포대기에 아이들을 업고서 마을로 나와서 양지 바른 곳에 모여 노시던 그 모습은 지금 생각만 해도 아련한 아름다운 정겨운 모습들입니다. 거무리에 아버님도 계셨다는 그림이 지금도 절로 웃음이 나옵니다. 하하하, 그렇게 손주들이 예쁘고 사랑스러워 그 시절 남자분 어른들이 아이를 업고 나란히 줄로 서서 담소 나누시던 그 모습이 참 정겹습니다. 그분들 모두 다 지금은 이 땅에 안 계시지만 한 마을에 계셨던 그분들이 한 분 한 분 참 대단하신 분들이었구나 하고 사랑이 묻어있고 정이 있으며 사랑이 뭔지를 아시는 소박하고 따스한 어르신들이지만 귀여운 분들이었습니다. 한 분 한 분 만나지는 못하지만 지면을 통해 참 고마웠다고, 그리고 존경하고 사랑한다고 말씀드려 봅니다. 어린 시절을 함께 칭찬과 사랑 속에서 잘 자랐다고, 감사하다고, 당신들은 참 잘 사시다 가셨다고, 수고하셨다고, 멋진 분들이었다고 말씀드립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잘 살다 가신 고마운 분들 박수 보내드립니다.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